이 영화는 올해 모든 부모님과 자식들에게 정말 행복한 영화가 될 것 같아요. 많이 봐주세요.
아, 오랜만에 되게 가슴 찐한 영화를 보게 된 것 같아요. 어떤 서로에 대한 차이를 뛰어넘는 어떤 위로하는 영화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누구나 이 영화를 보게 되면 자기의 그동안의 어떤 그 모습들을 보게 되기도 하고 또 한편 서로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기대하고 응원합니다.
까치발 영화는 영화 그대로 부모님들 눈높이에서 아이들의 눈높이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양하게 예를 들어서 이야기해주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좋은 영화이고 이런 영화들이 많이 활성화되고 이런 영화를 통해서 장애인식 개선이나 장애인 아이를 가지신 부모님들께 큰 힘이 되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영화를 엄마들이 많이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되게 원래 영화 보고 안 우는데 이 영화 보고 되게 많이 울었었거든요. 그래갖고 좀 많이 힐링이 되고 서로 치유가 되는 그런 영화가 아닌가 하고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괜찮지 않은 세상인 것 같아요. 근데 누구나 이제 괜찮아라는 얘기를 듣고 싶은 세상이고 이거는 온 가족이 성장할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본인과 가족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 영화를 꼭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한 가정의 아주 그냥 진솔한 이야기를 들여다본 것 같은데요. 결국에는 이렇게 내면에서 나오는 이야기만큼 좀 힘이 있는 또 스토리도 없다는 생각을 했어요. 솔직하고 본인의 그 내면에 있는 이야기를 그냥 마음껏 다 들은 것 같아서 거기서 이제 굉장한 울림이 있었고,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다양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다른 것이고 굉장히 어떤 특수한 어떤 거라기보다 우리는 좀 다른 환경에서 각자의 시선으로 또 각자의 사연을 가지고 이렇게 진솔하게 살아가고 있다, 이런 좀 굉장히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잘 본 것 같습니다.
까치발은 제가 지난번에 서울 국제여성영화제 때도 봤었어요. 굉장히 내 삶에 가까이 와닿는 그런 이야기였고 너무 감동적이고 또 가슴에 와닿는 게 컸었는데 다시 보니까 그게 좀 감해질 줄 알았는데 훨씬 크네요. 여러분께 정말 추천해 드릴 만한 작품이고 제가 이제 그 지적장애에 있는 친구들을 계속 한 4년 정도 만나고 있는데 아이들의 입장에서 만나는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 가족들까지도 제 마음에 좀 들어오는 그런 작품이었어서 앞으로 우리 곁에 살아가는 이웃들을 어떻게 바라볼까에 대한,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이웃으로서 저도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메시지가 좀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. 좋은 작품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
또 누구나 이런 자기만의 스토리가 있고 또 살아가는데 또 뭐 힘든 이런 과정들이 다 있구나라는 것을 좀 같이 느끼면서 보면서 조금 더 다른 그 장애 부모님들 모습들을 같이 마지막에 특히 아이들과 같이 배웅하는 뭐 학교 가는 모습들 보면서 더 찡했던 것 같아요. 그분들의 이야기까지 같이 생각할 수 있었고 앞으로 또 좋은 영화 또 많이 만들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.
사실은 이제 영화를 몇 년 전에도 한번 보고 또 다시 한번 보게 됐는데, 너무나 많은 다양한 사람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데 그 다양한 능력과 다양한 개성들이 가진 사람들이 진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그 보는 1시간 반 내내 하게 되더라고요. 그 가운데서 우리끼리 서로 이렇게 품앗이를 해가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 아닐까. 그리고 각자는 또 각자의 몫대로 주어진 삶들을 또 잘 소화해내면 되는 것은 아닐까. 다양한 생각들을 하게 봤던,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는 아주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어요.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해줬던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 저처럼 또 이 영화를 통해서 또 다양한 생각들을 또 많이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가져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랫동안 상영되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까치발 파이팅!
까치발
화이팅!
까치발 화이팅!
까치발 화이팅!
까치발 화이팅!
까치발 화이팅!
까치발 화이팅!
화이팅!